한적한 바다 앞에 있는 그 포차 컨셉입니다, 저희가. 그래서 회랑 해산물을 주로 다루고 있습니다. 저희가 매일 들어오고 있는데 광어는 이제 완도, 그리고 겨울에는 방어는 제주나 이제 각종 해산물들은 통영이나 이런 데서 그날 그날 바로바로 들어와 가지고 그날 손질해서 나가고 있어요, 신선하게. 또 많은 분들이 이제 숙성회를 좀 선호하신 분들도 있어서 저희가 숙성회로 하고 있습니다. 4시간 정도를 기본으로 하고 있어요. 낚시 다니는 사람들은 배가 고프면은 김밥을 싸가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제 회를 바로 쳐서 먹으면 이제 김밥이랑 같이 먹기도 해요. 근데 이제 그런 걸 생각을 해서 회에다 김밥을 먹게 되면 배도 부르고 좀 든든하고 이러니까 저희가 회랑 김밥을 같이 나가게 됐어요. 이런 한상 차림으로. 저희가 동치미 베이스에 6, 7가지의 재료를 섞어가지고 양념장을 만들어서 한 3, 4일 정도는 숙성을 한 다음에 그걸 쓰고 있습니다. 보통 저희는 이제 약간 삼합식으로 먹는데 김밥, 묵은지, 그리고 김 막장을 올리고 이제 회를 올려서 같이 이렇게 먹는 경우도 있고요.
봄이랑 가을에 제일 많이 오는데요. 이제 날씨가 좀 좋으면은 옥상에 가서 옥상 view도 보고 노을 view가 진짜 이뻐요. 김밥에 회를 먹는 그 개념 자체가 지금 잘 없는데 많은 분들이 이걸 좀 접하실 수 있게 1호점, 2호점, 3호점, 4호점까지 낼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